안녕하세요, 여러분. 남아프리카에는 약 2,500마리에서 4,500마리의 야생 표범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개체 수는 많지 않지만 가축 사냥, 사냥 농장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특히 인간에 대한 공격으로 지역 주민들의 삶에 큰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야생 표범은 매년 2억 랜드 이상의 피해를 입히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Es ist böse da.
따라서 남아프리카 정부는 야생 표범 개체 수를 조절하는 정책을 시행하여 많은 사냥꾼들의 참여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이는 사냥꾼들의 농업 보호에 대한 애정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남아프리카 사냥꾼들은 어떤 전략을 가지고 있었으며 그 과정에서 어떤 성과를 거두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 함께 살펴보시죠. 최신 정보를 받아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는 소총을 이용한 스라소니 사냥이 그 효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야생 표범의 경우 사냥 시즌은 일반적으로 5월부터 8월까지의 겨울철입니다. 야생 표범은 추운 계절에 더 활발하게 활동하기 때문에 이 시기는 전략적으로 매우 중요하며 사냥 성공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소총을 이용한 야생 표범 사냥에 필요한 주요 법적 요건과 비용은 무엇일까요? 남아프리카에서 소총으로 야생 표범을 사냥하려면 사냥꾼은 법적 규정을 준수하고 윤리적인 사냥 관행을 보장하기 위해 여러 가지 면허와 허가를 취득해야 합니다. 이러한 면허는 사냥이 이루어지는 주 정부에서 발급하며 환경부와 주 정부 환경보호기관에서 관리합니다. 이 절차를 통해 사냥이 환경보호 할당량 및 규정을 준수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모든 허가를 취득하고 소총 표범 사냥을 수행하는 데 드는 총 비용은 구체적인 상황과 관련 서비스에 따라 15,000달러에서 3만 달러 이상까지 다양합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사냥꾼들은 일반적으로 사유지, 산악지대 또는 농장에서 야생 표범을 사냥합니다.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일반적으로 270에서 375 구경 사이의 대구경 소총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구경은 먹이를 빠르고 인도적으로 사냥하는 데 필요한 저지력을 제공합니다. 또한 정확한 장거리 사격을 위해서는 고품질 스코프가 필수적입니다. 특히 표범에게 흔한 저조도 환경에서 사냥할 때는 집광 능력이 뛰어난 스코프가 선호됩니다. 남아프리카에서 소총으로 야생 표범을 사냥할 때 사냥꾼들은 다양한 미끼와 기술을 사용하여 표범을 사격장으로 유인합니다.
He's not going anywhere, is he? Is that the male?
Yes, sir.
Is that a good one?
한 가지 일반적인 방법은 누, 홍멧돼지 또는 다른 중간 크기의 사냥감과 같은 동물의 사체를 표범이 자주 돌아다니는 곳에 전략적으로 배치하는 것입니다.
I hope so.
또한 나무에 신선한 고기를 매달거나 특정 위치에 놓아 표범을 유인하여 표범이 접근하여 먹도록 유도하여 명중률을 높일 수도 있습니다. 먹이가 나타나면 사냥꾼은 표범을 놀라게 하지 않도록 침착하고 조용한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갑작스러운 움직임이나 소음은 표범을 겁주어 쫓아낼 수 있습니다. 사냥꾼은 표범을 관찰하여 나이, 성별, 상태를 평가하고 사냥 면허증에 명시된 기준을 충족하는지 확인하여 합법적이고 윤리적인 사냥감인지 확인합니다. 그렇다면 사냥꾼은 멀리서 표범을 조준할 때 신속하고 인도적인 사냥을 위해 어떤 전략과 기술을 사용할까요? 사냥꾼은 조용히 사격 준비를 합니다. 소총을 조정하고 조준경을 조정하고 표범을 명확하게 볼 수 있도록 합니다. 일반적으로 사냥꾼은 가장 효과적인 사격을 위해 먹이를 약 50에서 150야드, 약 48에서 160m 거리에 둡니다. 표범의 어깨나 가슴과 같은 중요 부위를 조준하고 심장과 폐를 조준하여 빠르고 인도적인 사냥감을 잡습니다. 표범이 제자리에 오면 사냥꾼은 정확한 사격을 해야 하는데 이때는 안정된 손놀림과 침착한 태도가 필수적입니다.
사격 후 사냥꾼은 표범의 반응을 관찰하고 필요한 경우 다시 사격하여 표범을 신속하고 인도적으로 사살할 준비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냥에 성공할 때마다 사냥꾼은 관련 당국에 보고하고 사냥, 표범, 위치에 대한 세부 정보를 포함한 모든 필요한 서류를 작성해야 합니다.
Shoot again? Shoot, shoot.
이 단계는 합법적이고 윤리적인 사냥 관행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위의 과정은 사냥꾼들이 가축이나 인간의 안전에 위협이 되는 특정 문제 표범을 표적으로 삼아 인간과 야생 동물 간의 갈등을 성공적으로 줄였음을 보여줍니다.
Got you.
이러한 선택적 살처분은 개체 수 조절의 필요성과 보존 목표 사이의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적절하게 시행될 경우 통제된 사냥은 특정 지역의 과잉 개체 수를 방지하고 인간과 야생 동물 간의 갈등을 줄임으로써 안정적인 표범 개체 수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아래 댓글란에 의견을 남겨주세요.